나 무당 개구리인데 내 꼴을 봐보라고. 이것이 무당 개구리냐고. 무당하고 깨구락지하고 합해놓은 모양을 에이아이가 그려준 것이요. 이것을 복장이 터져버려 한다니까. 근데 아무리 성질내고 말해봐야 에이아이가 내 말을 안 들어버려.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가는 몰라. 좌우지간 요꼬라지로 만들어버렸다 이 말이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요 캐릭터도 더빙을 해보고 있다. 깝깝하다.
하트 두 번 톡톡 눌러보시면 가오빠진 무당개구리 사연 이어가불지라.
우리나라 무당 개구리가 외국인들 생각에는 멋져 보여버리는 값이야. 그래서 나를 수입을 해가버렸다. 세계 각국으로 수입을 해가갖고 키우다가 못된 짓거리로 막 그 하천에다 풀어본 것이 저그 나라 하천에다가. 그러니까 나도 살아가야 된게로 황소 개구리한테도 맞짱을 터본다 보니 황소 개구리가 나를 딱 삼키는 순간 내가 분비물에 독이 있어갖고 황소 개구리가 나를 뱉어본다고. 정신이 아찔해버렸지. 그리고 내가 황소개구리 싸대기를 때려버려도 반항을 못해. 왜? 막 연금을 봐버렸거든. 그러니까 나한테는 딸싹을 못 해본다고. 또 내 몸에 그 분비물이 굉장한 그 박테리아가 있어가지고 그 나라 그 생물들을 다 아작을 낸다. 물론 인간한테는 크게 해가 없어. 그렇지만 째까는 그 양서류 그 생물들한테는 굉장히 영향을 줘본다. 그러니까 세계 각국에서 나를 예술덩어리다. 응? 저 아주 천하의 모습입니다. 이렇게 막 소문이 나버렸다네. 아, 그래갖고 좀 삶이 괴롭기는 한디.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못된 짓거리들 안 해야 된다고. 끝까지 나를 잘 키우고 그렇게 했으면 괜찮은데 안 그러면 우리 한국으로 다시 데리고 오든가. 우선 이쁜 게 갖고 갔다가 아따 안 되겠어. 키우기가 좀 곤란해. 이러면 또 풀어본다고. 우리나라도 그런 그 못된 친구들이 겁나 많다. 그 짓 좀 하지 말아라. 그 짓거리 좀. 외국에서 있는 종자는 거기에서 수천만 년 동안 살아온 그쪽에는 그 귀한 집 자식들이다 이 말이여. 그 자꾸 거의 실증 나면 버리고 어쩌고 하냐. 진짜 깝깝해. 인간들 하는 짓 보면은 아 답답하네. 아이 그리고 에이아이는 더 답답하고 이, 이 꼴이 이, 이게 뭐야 이게. 아 나 참네.